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아멘. 요즘은 교회에서 여성의 활동이 더 활발합니다. 이 모 교단의 여전도 연합회에서는 서울 시내 요지에 작지 않은 빌딩을 여전도 회관으로 가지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달랐습니다. 바울이 활동하던 시대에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가 썼던 글에는 다른 철학자들과 여자도 도대체 사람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논쟁을 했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여자를 사람으로 칠 것인가 짐승으로 칠 것인가를 생각할 정도로 여성의 인권이나 권익을 찾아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자의 지위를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는 풍토가 어디 로마에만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예전에는 여자의 존재란 하잘 것이 없었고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들이 그리했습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루어 우리는 바울의 문안 인사의 첫머리에서부터 여자 이름이 나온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아야 합니다. 뵈뵈, 브리스길라, 마리아, 유니아, 드루보사, 버시, 루포의 어머니, 율리아, 네레오와 그 자매, 이렇게 기록된 인물의 3분의 1이 여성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대로서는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초대교회 시절부터 이미 교회 안에서 여성의 역할이 상당한 힘을 발휘하고 있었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증거입니다. 사실 교회는 여성이 해야 할 일이 매우 많습니다. 예를 든다면 환자를 심방하는 일은 남자보다 여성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는 일도 남자보다는 여성이 더 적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역사의 부흥을 위해서 교회 안에 여성이 지니고 있는 힘은 교회의 시작으로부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의 여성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앞으로도 계속될 하나님을 위한 여성의 역할이 바르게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도 교회에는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좋은 면으로 이 현상을 보면 남자보다 여자들이 영적으로 더 겸손한 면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은 이유의 전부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좀 부정적인 면으로 이 현상을 살피면 교회가 남자보다 여성에게 더 매력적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 과거로 거슬러 올라갈수록 여성들은 참으로 불공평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 전형적인 남성 위주의 사회였던 옛날에는 분명한 이름을 가지고 있음에도 여자들은 자신의 이름으로 불려지지를 못했습니다. 기껏해야 누구의 딸이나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나 누구의 할머니로 불려졌습니다. 요즘도 여성은 많은 경우 나이가 먹어갈수록 그렇게 됩니다. 어느 목사님이 임지를 옮기면서 헌금 시간에 봉헌자를 소개하는데 헌금 봉투에 지씨 할머니라는 이름이 올라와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할머니께서 쑥스러워서 이름을 쓰지 못하셨나 보다라고 생각하셨답니다. 그런데 차후에 심방을 가서 물었더니 아예 호적에 올라가 있는 성함이 지씨 할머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는 아예 어려서부터 부모로부터 이름조차 얻지 못하고 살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다가 호적을 정리할 때가 되어서 이름이 없다 하니까 나이 드신 분을 면사무소 직원이 작명해서 올릴 수도 없다 해서 그대로 지씨 할머니라고 올린 것입니다. 이 웃지 못할 이야기는 옛날에 여성들이 얼마나 무시되고 등한시되었던가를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교회에만 오면 자기의 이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름만 찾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지나면 직책이 주어져서 직분과 신분이 있는 사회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라고 불려지니 이것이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거기다가 여전도에서 부장이나 회장을 맡게 되면 부장님, 회장님으로 불려지는데 이것은 여성에게 얼마나 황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맛이 교회 안으로 파고들어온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는 예수 믿는 맛으로 즐거워야지 이름을 찾고 이름을 내는 맛으로 즐거워지기 시작하면 교회를 위해서도 또 자신을 위해서도 이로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여성의 힘은 이름 내는 힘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주의 종을 위하여 손과 발이 되어 희생하고 봉사하며 아픈 이들을 싸매고 연약한 이들을 세우면서 십자가 앞에 자신들의 이름을 묻는 힘이었기에 그 우먼파워로 지금의 교회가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힘든 일이지만 예수를 믿는 것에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맛이 있습니다.
그 맛을 아는 것이 쉽지 않아서 그렇지 그 맛만 알 수 있다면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을 가야 하는 신앙생활이 결코 힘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맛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의 맛, 봉사와 섬김의 맛. 사람들은 힘든 일이라고 하지만 왜 스스로 그러냐고 하지만 그 맛을 알게 되면 그곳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즐겁습니다. 또 하고 싶습니다. 누가 말려도 하고 싶습니다. 여성만 그러는 게 아닙니다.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러한 맛에 빠져야 합니다. 이 사실을 아시고 우리 모두 예수의 맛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충성함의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